저도 유튜브 채널을 해봤습니다. 강의도 여러 번 들어보고 내 채널의 수익 창출이 잘 될지, 저작권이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내 채널이 삭제될 위험이 있는지 너무 불확실성이 많더라고요. 정말 구십구 퍼센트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말 틈새 시장입니다.
이거 에이아이?
다 에이아이입니다.
아, 진짜?
실제 인물과 장면이 없습니다.
아니, 인천 차이나타운이 나오는데 에이아이? 이것도요?
맞습니다. 피디님 이것도 있거든요.
어, 어떤 거죠?
에이아이 영상 수익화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사 개월 차밖에 안 됐는데 맞습니다.
아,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
사 개월 차에 칠천만 원 수익을 찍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실제 고객분들이 작업했던 이 가격대도 같이 나오거든요. 크몽에서 수익금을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거든요. 구백사십오만 원, 영상을 얼마에 납품을 했는지 이 단가 금액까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몇 분인데요, 이게 영상이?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은 보통 삼십 초, 사십 초라고 생각, 맞습니다.
삼십 초? <laughs> 잠시만. 삼십 초 영상이 사십만 원이라고?
낮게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육십, 칠십, 백만 원, 이백만 원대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 계약서 일부 중요한 내용만 한번 보여드리면은 총 백 편을 계약했고요. 가격도 한 편당 사십만 원, 이 한 건에 사천만 원입니다.
아니, 근데 대표님, 그러면 이게 에이아이로 영상 만드는 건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광고주를 데리고 오는 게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광고주분들과의 인프라가 생겼기 때문에 교육생분들께 제가 이제 광고를 나눠드릴 수 있는 그 정도까지 된 거죠.
어, 틈새 시장 바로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 그러면은 제가 실제로 만든 광고 영상을 몇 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이제 판매를 올리고 있는 제 서비스 채널이고요. 가장 유명한 형태인 이제 캐릭터가 등장한, 캐릭터가 등장해서 이제 에이아이로 모두 다 구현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 결혼식 가면 축의금 얼마해?
어, 너무 귀여운데요, 대표님? 에이아이가 만든 거예요?
기획부터 이제 저런 캐릭터 이미지들을 뽑고 자연스러운 영상, 실제로 캐릭터가 말하는 립싱크까지 모두 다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개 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담에 걸린 것 같아. 온종일 너만 바라보느라.
이제는 정말 촬영장이나 모델이 필요 없이 모두 다 에이아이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인물이 등장하는 영상을 몇 개 보여드리면
와,
이렇게 이제 자연스러운 연출까지 모두 다 가능하고, 이제 짧은 광고 영상들도
네. 아니, 이거 대박인데? 촬영 안 하고 편집 안 하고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요?
그 모든 걸 에이아이가 해주는 시대가 온 거죠.
와, 대박이다.
스토리 형태의 이제 실사까지 포함한 영상도 이 우주 관련한 프로젝트를 이제 수행하는 동아리에서 이거를 이제 에이아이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 라고 의뢰를 주셔서.
아니, 이건 퀄리티가 미쳤는데? 이게 에이아이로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착륙하는 거예요, 이건?
맞습니다. <laughs> 이제는 화성 착륙까지 에이아이로 할 수 있습니다.
화성 착륙을 에이아이로.
맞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방구석에서 영화 제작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뷰티, 뭐 성형, 미용 이런 분야도 이렇게 실물 인물이 등장하는 것처럼 에이아이로 모두 구현이 가능합니다.
와,
선생님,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들이 있거든요.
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에이아이?
다 에이아이입니다.
아, 진짜?
실제 인물과 장면이 없습니다.
아니, 인천 차이나타운이 나오는데 에이아이? 이것도요?
맞습니다. 굉장히 퀄리티가 에이아이가 올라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웹툰 작가라든지 영상업 종사자들 다 일자리를 잃겠어요, 이러다가. <laughs> 촬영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노트북 하나면 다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걸 본인 유튜브 채널로 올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죠?
아, 이제 저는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원하는 고객한테 제공을 해주는 거죠. 저는 유튜브 채널이라는 게 필요가 없고요. 어떻게 수익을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몽이라는 이제 플랫폼 사이트에 이렇게 제가 원하는 영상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의뢰를 주시면 된다 하면서 이제 제가 실제로 작업했던 포트폴리오 영상들도 함께 첨부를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이제 고객분들이 문의를 주십니다.
그럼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데요?
삼십만 원대부터 높은 가격대는 백만 원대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기 이제 실제 고객분들이 작업했던 이 가격대도 같이 나오거든요.
몇 분인데요, 이게 영상이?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은 보통 삼십 초, 사십 초라고 생각, 맞습니다.
삼십 초? <laughs> 잠시만. 삼십 초 영상이 사십만 원이라고?
아까 보셨던 삼십 초 딸깍 영상이 사십만 원, 오십만 원에 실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삼십 초짜리 영상이 삼, 사십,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이면 이거 크몽으로.
저만 알고 있는 꿀시장이죠.
음.
낮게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육십, 칠십, 백만 원, 이백만 원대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스토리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영상 길이도 한 육십 초 이상이 넘어가는 그런 영상들은 이제 저도 이제 단가를 이렇게 높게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십 분짜리 영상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저는 지금까지 만들면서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일 분짜리 딸깍으로 백만 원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그래서 제가 이 좋은 시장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아, 이게 진짜 구십, 이거 공개해도 돼요, 근데 이런 거?
저는 이제 여기서 실제로 해봤기 때문에 <laughs> 알려드릴 수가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후기들을 쭉 보시면은 여기 백만 원, 이백만 원, 이것도 이제 일, 이 분 내외 작업을 했던 건이고요.
아,
그리고 정말 낮은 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거는 십오 초입니다. 실제로 십오 초, 삼십 초는 한두 씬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팔 초짜리 씬이 두 개가 추가되면은 십만 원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팔 초짜리 씬 하나 만드는데 얼마 걸리는데요?
십 초 안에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뭐 일 분 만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 이렇게 벌어 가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백만 원짜리도 뭐 거기에 그냥 곱하기 삼 하면 되는 거고.
그쵸. 피디님 여기 한번 봐주시면은 크몽에서 수익금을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거든요. 구백사십오만 원, 영상을 얼마에 납품을 했는지 이 단가 금액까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크몽 하나만이고요. 이렇게 크몽 외에도 이제 외주 계약이라는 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실제 제가 계약했던 계약서도 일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계약서 일부 중요한 내용만 한번 보여드리면은 총 백 편을 계약했고요. 가격도 한 편당 사십만 원, 이 한 건에 사천만 원인 거죠.
아, 사십만 원에 백 편이면 사천만 원인 거예요?
제가 사천만 원 계약을 따냈습니다.
단골 한 세 명만 있어도 금액을 한 많이들 쓰시네요.
다른 계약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도 똑같이 오 분 분량 영상 열다섯 편 만들었던, 네, 얘는 오십만 원에 제가 받아서 이제 수익을 만들었던 계약서고요.
열다섯 편. 얘도 짭짤한데요? 그럼 월에 지금 어느 정도 수익 가져간다고 보면 돼요.
월에 한 이천 정도는 수익을 만들고 있고요.
이건 다 순수익인가요?
순수익입니다.
이런 방구석에서 에이아이 영상으로
맞습니다. 제가 직원을 쓰거나 피디님이 있거나 작가님이 있거나 이런 거는 모두 에이아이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는 에이아이 구독료 딱 오만 원만 내고 이천만 원의 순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월에 오만 원씩은 내야 된다.
에이아이도 일은 해야 되니까요. 참 그 정도로 이제, 이제 이천만 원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
이 크몽이나 외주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퀄리티를 만족을 하면은 계속해서 제작 의뢰를 주시고, 외주 계약도 실제 크몽에서 맡겼던 고객분들이 큰 프로젝트로 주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 또한 유튜브 채널이랑은 다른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대표님, 그러면 이게 에이아이로 영상 만드는 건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광고주를 데리고 오는 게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저도 이제 광고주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제 서비스만 등록을 해서 그렇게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면서 쌓인 제 노하우나 만들어진 광고주분들과의 인프라가 생겼기 때문에 교육생분들께 제가 이제 광고를 나눠드릴 수 있는 그 정도까지 된 거죠.
어, 유튜브 채널도 같이 하는 걸 추천하세요? 아니면 이것만 하시는 걸 추천하세요? 아니면 비교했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에이아이 영상을 시작할 때는 저도 유튜브 채널을 해봤습니다.
네.
강의도 여러 번 들어보고
<laughs> 아, 강의 수강생이세요?
수강생이었죠.
<laughs>
제가 하면서 느낀 단점은 유튜브 수익 창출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게 말로는 남들은 쉽다고 하지만 제가 직접 해봤을 땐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거기에 공들이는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콘텐츠를 어떻게 보면 매일 생산을 해야 되고, 수익이 될지도 모르는 영상들을 맨날 만들어서 불확실하게 맨날 올리고, 구독자들을 이제 맨날 신경 쓰면서 올려야 되고, 조회수까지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광고랑 이어질지, 내 채널의 수익 창출이 잘 될지, 저작권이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내 채널이 삭제될 위험이 있는지 너무 불확실성이 많더라고요.
어, 그-
이제 비싸게 돈 주고 촬영장부터 섭외하시고 모델 뽑으시고 카메라 감독님 필요 없이 에이아이로 하나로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얘는 그러면 수익화 기간이 어느 정도라고 걸릴 거라고 보세요?
삼 일 이내에 수주가 들어왔습니다. 정말 구십구 퍼센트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말 틈새 시장입니다. 여기는 정말 공식과 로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정말 영상 퀄리티만 잘 나오면은 누구든 수익을 빠른 시간 내에 올릴 수 있는 정말 솔직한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확한 공식이.
저도 사 개월 차밖에 안 됐는데 맞습니다.
아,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
사 개월 차에 칠천만 원 수익을 찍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 개월 누적 매출이 칠천만 원인 거예요?
맞습니다.
이런 데서도 노트북 하나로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정말 뭐 없습니다. 정말 이 노트북 하나면은 다 만들어줍니다.
<laughs> 네. 아, 뭐 그러면 뭐 직접 한번 만드는 걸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린다고 봐야 될까요?
제가 그러면은 오늘은 간단하게 캐릭터가 말하는 뭐 십 초짜리 영상을 일 분 안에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미지를 만들 때는 이제 바로 위스크라는 이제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고요. 귀여운 실물 햄스터가 사무실에 앉아있는 모습, 뭐 이런 식으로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미지가 만들어졌네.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바로 영상을 만들러 넘어가는 겁니다. 이제 저는 비오 쓰리 에이아이 툴을 쓸 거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구글에서 서비스하는 에이아이 툴이고요. 이런 부가적인 기능 설명들은 제가 강의 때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거여서.
시간 재고 있으니까 일 분 꼭 맞춰주셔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세팅하고 바로 저희가 만든 이미지 넣습니다. 프롬프트도 즉석으로 그냥 만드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영상 수익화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영상 하나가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 분도 안 걸렸습니다. 지금 네 개 영상이 뚝딱 만들어졌고요.
네.
지금 하나씩 같이 보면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영상 수익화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노하우만으로도 이 정도 퀄리티의 영상을 다 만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만 보여드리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그 실사 영상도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일 분 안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쵸, 그쵸.
삼십 대 한국인 여자가 퇴근길을 걷는 모습 이렇게 간단하게 요청을 했고요. 지금 두 개의 이미지가 굉장히 퀄리티 있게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아까처럼 이제 비오 쓰리 에이아이 툴로 바로 또 넘어갑니다. 가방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통화를 한다. 똑같이 실행을 요청을 하면은 끝났습니다. 지금 영상 바로 나왔고요. 네, 피디님 함께 같이 한번 봐보시죠.
음,
보고서는 오늘 중으로 마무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박이다.
보셨죠? 두 번째 영상이고요.
확인해보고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막 다 대사가 다르네.
제가 이제 프롬프트에 정확하게 대사를 주질 않아서 저 프롬프트 안에서 에이아이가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서 저런 장면들을 만들어낸 거고요.
아, 이런 게 다 노하우네요, 진짜.
맞습니다. 여기서 저만의 노하우를 더 곁들인다면은 프롬프트도 간단하게만 쓰는 게 아니라 스킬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지정하고 어떤 주문들을 주면은 퀄리티 있는 영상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아, 오늘 노하우 많이 공개하시는데? 뭐 그것도 한번 맛보기로만?
아, 이거는 정말 영업 노하우긴 한데 <laughs> 이제 이 인물이 내가 원하는 대사나 뭐 구도, 그 다음에 조명, 처음에 어색하게 혼잣말하는 이런 것도 다 없애서 프롬프트로 자세하게 만들어서 요청을 하는 거죠.
음, 잠깐만 보여주시죠.
그럼 마지막으로 광고 영상을 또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이제는 조금 노하우가 포함된 스킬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모자이크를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예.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얘가 핵심인 거네요. 이거 말, 뭐, 공개는 안 되지만.
이게 핵심입니다.
아, 이거 넣으면은 확 달라진다.
아까는 제가 이미지 만들고 영상 만들어 이 두 단계에서 끝냈지만 처음 일 단계가 추가되면은 이제 지피티를 통해서 프롬프트를 다듬는 그 과정이 추가가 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걸 해야 이제 광고를 받을 수가 있는 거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프롬프트를 짤 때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제 요청을 해서 미리 받은 프롬프트고요.
네.
프롬프트를 붙여 넣고 바로 요청을 하면은 제가 요청한 프롬프트로 이제 이런 퀄리티의 이미지들이 나왔고요. 이 이미지로 이제 영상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도 똑같이 이제 저희가 만든 이미지를 넣어주고 영상용 프롬프트를 이제 또 여기 넣어줍니다. 넣고 요청을 하면은 끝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만의 스킬이기 때문에 <laughs> 또 하나 보여드릴 에이아이 tool 중에 그록이라는 에이아이 tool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일론 머스크님께서 X에서 만든 에이아이 tool인데 여기도 무료입니다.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네네. 무료. 오늘 무료 많이 알고 가네요.
네.
이게 솔직히 말해서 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작 한 개당 천이백 원, 천 원, 이천 원 이런 것도 좀 아깝거든요.
무료 에이아이라고 해서 다 유료로 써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실제로 무료 에이아이 tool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음,
무료 tool만으로도 어떻게 이렇게 quality 있게 만들 수 있는지 같이 보여드리면, 그록에 접속하시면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기 첨부하기에 저희가 만든 이미지를 넣어주고 프롬프트는 아까 만들어준 프롬프트 그대로 한번 요청을 해서 올리면은 이것도 끝입니다. 이게 똑같은 이미지와 프롬프트를 넣어도 에이아이 tool마다 만들어주는 quality가 확연히 다릅니다. 그록 영상부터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은데?
네, 보셨죠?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데?
<laughs> 이런 광고 영상 씬 하나가 뚝딱 만들어진 겁니다. 비유 영상 또 바로 같이 보겠습니다.
Powerful.
와.
Intuitive. Discover the next generation of premium technology.
아니, 이거 미쳤는데, 이거? 이거 하나 넣었다고 이게 확연히 달라져?
네, 이게 바로 광고 영상입니다. 지금 세 개 종류의 영상을 만들면은 오십만 원씩만 받아도 백오십만 원의 영상을 지금 한 씬들을 뚝딱 만드는 거를 같이 보여드린 거죠.
좀 모자이크한 거.
네네네.
저거랑 이제 좀 자세하게 수강생분들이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이제 이게 또 복잡해 보이고 어렵게만 생각하셨던 부분들도 다 공식과 로직이 있는 거거든요.
아, 아.
무료 라이브를 들어주시면은 이런 제 간단한 스킬부터 그런 노하우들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촬영 때문에 여기 잠깐 나왔던 거라서 그럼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시죠.
아. 이전에는 좀 어떤 거 하셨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졸업하고 평범한 이제 직장인 회사에 들어가서 월급 이삼백 정도 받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아, 이것만으로는 내 미래가 뭔가 전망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봤던 게 에이아이 쪽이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의도 듣고 하면서 이제 내 채널을 키워봐야겠다.
유튜브로 먼저 시작하신 거구나.
맞습니다. 유튜브로 이제 귀여운 동물들로 저도 제 채널도 한번 만들어보고 조회수 수익을 쌓아야겠다 야심찬 생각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것 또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익화가 되기까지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을 또 깨닫고, 제가 그러면서 봤던 틈새 시장이 에이아이 광고 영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크몽의 제 서비스를 처음 등록하면서 사 개월 만에 칠천만 원 수익을 올렸습니다.
좀 여러 시도가 있었지만 이게 수익화 구조가 유튜브가 아닌 게 좀 신기, 신기했고 신박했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라고 해서 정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에이아이 tool들을 어떤 걸 써야 되고 어떻게 영상이 만들어지는지 공식과 틀만 이해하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도 quality 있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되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월스토리 투엑라 화이팅!
초월스토리 투엑라 화이팅!